클릿 결착감, 무게, 통기성 전격 비교 속도에 집중 가능. 이 자전거 신발이 최근 완전 난리 났거든요. 제가 사이클링을 좋아하는데 아니 SPD 시스템 페달과 완벽하게 호환되는 신발이 있다는 거예요. 너무 궁금해서 바로 리뷰를 했죠. 이 신발은 디자인도 예쁘고 착용감이 정말 좋아서 장시간 타도 편안하더라고요. 래칫 버클 덕분에 조임도 아주 쉽게 조절 가능해요. 나일론 밑창으로 내구성과 경량감까지 갖추고 있어 실외에서도 성능이 뛰어나고요. 색상도 화려해서 눈길을 확 사로잡아요. 진짜 이 자전거 신발 왜 난리 났는지 알겠더라고요. 자전거 타는 분들에게 완전 필수템인 사이클링 신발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신발은 도로 자전거와 엠티비 페달 모두에 적합하답니다. 너무 기대돼서 바로 리뷰해봤어요. 먼저 디자인부터 아주 멋져요. 그리고 착용감도 실화냐? 일반 사이즈대로 주문했는데 딱 맞고 편안하더라고요. 나일론 밑창 덕분에 내구성도 뛰어나고 지퍼 클로저로 간편하게 착용할 수 있어요. 특히 신발이 빨리 도착해서 정말 기뻤어요. 여러분도 이 신발로 자전거 라이딩의 즐거움을 만끽해보세요. 진짜 이 사이클링 신발 왜 난리 났는지 알겠더라고요. 이 산악자전거 신발이 최근 완전 난리 났거든요. 제가 사이클링을 좋아하는데 아니 미끄럼 방지에 내마모성까지 갖춘 신발이 있다는 거예요. 너무 궁금해서 바로 리뷰를 했죠. 자전거 타다 보면 발이 미끄러지거나 신발이 쉽게 닳아서 불편하잖아요. 그런데 이 신발이 진짜 대박인 게 탄성 밴드 클로저로 착용감이 훌륭하고 러버 소재로 밑창도 강력해요. 실제 사이즈 그대로 선택하면 딱 맞고 도로 자전거 용도로 설계되어서 성능도 믿음직스러워요. 진짜 이 신발 왜 난리 났는지 알겠더라고요.